자랑이라면 자랑이지만 에어 서스펜션에 대해서는 나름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체 기술로 개발한 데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흔들림 없는 <laughs> 부드러운 승차감, 적재물 파손 방지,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연계 세이프티 시스템이라 그러는데 이건 뭐예요?
예. 방지 시스템. 예. 예. 이게 지금 핵심 포인트인데요. 상승을 하시면 이렇게 올라가시고 엠 투만 누르시면 그 높이로 딱 차가 높이가 맞아집니다.
오! 아,
가구가 이 시간이 지나면 다 뒤틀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에어 서스펜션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국도특장입니다. 국도특장은 이런 대형 트럭들 있죠. 트레일러, 예, 가변축, 에어 서스펜션을 아, 특장으로 작업하는, 예, 그렇게 많이 알려진 회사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런 일 점 이 톤, 일 톤 트럭 또는 캠핑카에 적용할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 장착을 국내 최초로 네, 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효과가 있고 또 어떻게 장착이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국도특장, 네, 대표님이십니다.
네. 네.
어, 국도특장은 꽤, 꽤 알려진 회사로 알고 있는데, 음, 네, 네,
네, 저희가 상용차 쪽으로 트레일러나 특수 차량 쪽으로 많이 지금까지는 많이 사, 사업을 한 십오 년 정도 해서 그쪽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제 자랑이라면 자랑이지만 에어 서스펜션에 대해서는 나름 자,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굉장히 꽤 커요.
네.
네, 들어와서 대부분 작업하는 게 에어 서스펜션 또는 가변축.
가변축입니다. 예, 예.
오늘 이제 포커스 맞출 건 이겁니다. 제가 온 이유는 여기 일 점 이 톤이 있고 일 톤이 있잖아요.
네. 예.
모양은 엇비슷해요.
네, 맞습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이 앞에 바뀐 것 같아요.
네.
일 톤과 구분되는 게.
네.
그죠? 네, 요게 있는데 요 에어 서스펜션인 거죠.
네.
요걸 지금 개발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내에는 사실 거의 없잖아요.
자체 기술로 개발한 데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그죠?
예.
네, 그렇게 돼 있는데 저희가 캠핑카를 많이 찍어봤을 때 캠핑카들은 대부분 허브 스페이스라 그래서 이 뒤에 바퀴 쪽을 좀 넓게, 예, 연장해 준다거나 아니면 위에 이제 쇼바 같은 걸 좀 증축을 해주는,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튜닝을 하고 기존의 리프 스프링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보조 역할로 에어 스프링을 추가로 장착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게 이제 대부분이었거든요.
예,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게 가장 좋습니까?
지금까지는.
일단
일단은 고속도로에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뒤에가 차가 뭔가 이상하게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로 운행하는 차들.
앞바퀴가 많이 들려서, 네, 네, 기울어져 있는 차들, 네,
짐을 적차를 하는 상태에서는 뒤에가 막 내려가 있고, 짐을 하차하고 공차 상태로 다니는 차들은 뒤에가 이렇게 이상하게 올라가 있는 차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에 삼 년 전에 착수를 해서 삼 년의 시간 동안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개발이 완성돼서 현재 일 호차를 생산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국내 기술로. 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다 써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컨슈머 붙여놓으셨어요. <laughs> 보시면 저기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laughs> 부드러운 승차감.
예, 예.
그리고 적재물 파손 방지.
방지 시스템. 예.
적재물 파손 방지라는 게 충격이 적다는 얘기인가요? 운, 운행할 때?
그렇죠. 예. 군산에 가면 주행 테스트장이 있습니다.
네네네.
거기서 주행 테스트를 다 하면서 다 시험 내구성부터 해서 주행 테스트까지 다 맞추면서 시험에 다 합격을 한 제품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연계 슬립 시스템이라 그러는데 이건 뭐예요?
예, 예, 예. 이게 지금 핵심 포인트인데요.
네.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건 대부분 다 와보코 거, 글로벌 기업인 와보코 제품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저희가 최초로, 국내 최초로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 예, 저희가 개발한 앱입니다.
음, 네. 음. 국도 특장이라고 써 있고 앱을 개발하셨네요.
예.
자, 차량의 모습인데 이걸 통해서 컨트롤이 가능한 거예요?
예, 이걸 통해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주동축인 좌우를 컨트롤하고 상승을 하시면 상승이 이렇게 올라가시고, 올라가고,
네. 네. 오! 네.
또 하강을 하면 쭉 내려가고요.
오, 굉장히 빨리네요.
예.
오.
그리고 이게 누르다 보면 계속 내리다 보면 중앙축을 더 이상 낮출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이거는 뭐냐면 에어 서스펜션도 구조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내려도 위험하고 너무 올려도 위험하기 때문에 고객분이 너무 위험하게 많이 내려가지고 다니고, 다닌다든가 너무 높이 올려가지고 다니다가 안전에 문제가 있고 수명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 프로그램 상에서 저희가 그 최저가 최고의 높이를 기본 세팅을 해드려서 나가기 때문에 고객분이 설령 사용 부주의로 너무 높이를 쭉쭉 올린 상태에서
네. 네. 음. 네. 아. 네. 네. 오.
운행을 하신다든가, 하신다거나 주행을 삼십 킬로미터 이상 운행을 하시면 자동으로 주행 복구로 이렇게 주행 높이로 다시 돌아옵니다.
네. 아.
지금은 이제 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주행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게 안전 주행 높이로 내려옵니다.
아.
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대표님, 위에 들었다 내렸다 했는데 들어올 땐 어떨 때고 내릴 땐 어떨 때예요?
예. 예. 짐을 상하차 할 때 도크라는 높이를 맞춰줘야 합니다.
아.
도크 높이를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 도크 높이 안 맞다든가 그러면 이 도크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엠 원, 엠 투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뭐냐면 메모리 기능입니다.
아.
A라는 사에 갔을 때 만약에 높이가 뭐 백이다 하면 엠 일 번을 세팅을 하고 높이를 주행을 높이를 맞춰놓고 엠 일 번을 이렇게 누르면 이 높이가 세팅이 됩니다.
네. 아. 아. 세팅한 높이로. 아, 네네.
그리고 또 다른 곳에 갔을 때 B라는 사에 가서 높이를 그 곳에 맞춰야겠다 그러면 엠 투만 누르시면 그 높이로 딱 차가 높이가 맞춰집니다.
음. 아. 아.
그래서 항상 갈 때마다 높이를 맞추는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이 두 가지 기능을 더 추가로 넣었습니다.
어. 자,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시동을 끄고 높이를 올릴 수가 있죠.
예. 지금 현재 키를 일단 넣어놓은 상태예요.
아, 넣는 상태로.
예, 왜 그러면, 왜 그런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키를 항상 key on을 일단을 넣었을 때만 작동을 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왜냐면 요런 기능들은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어, 캠핑카보다는 화물하시는 분들, 이렇게 어, 생계형으로 탑차 운전하시는 분들이 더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게끔 안전성으로 쓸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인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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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 예.
캠핑카 같은 경우는 무게랑 주행성이겠죠.
예, 이제 주행성이고, 만약에 고객분이 키를 꺼놓은 상태에서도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전원만 상시 전원으로 해드리면 가능하지만, 이제 뭐 배터리 방전이나 이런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겠죠, 소비자분이.
네. 음. 음. 어. 네. 이게 캠핑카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면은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쭉 올렸을 때, 네, 이렇게 스탑 해놓으면 이 상태로 멈춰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렇죠. 멈춰 있는 거죠.
이게 뭐 진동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이제 캠핑카 outrigger라는 게 있거든요.
네. 예.
그 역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평지가 이제 수평이 아닐 경우에 맞출 수도 있죠.
예. 수평이 아닐 때 맞출 수 있는 건
좌우에서 가변했을.
좌우가 가능하긴 한데요.
네.
이 한쪽만 내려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쪽 많은 차이는 안 납니다, 이게.
아, 왼쪽만. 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어느 정도는 맞출 수 있는데, 근데 캠핑카 주위에 캠핑카 하시는 분들 말을 들어보면 이게 굉장히 좌우가 이렇게 맞춰, 이게 노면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맞춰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예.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이 에어 서스펜션은 충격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라는 걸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어, 차량을 올려놓고 좌우로 수평을 잡아서 해놓는다고 해도 실내에서 움직였을 때 차가 약간의 흔들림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왜냐면 그만한 사람 몸무게가 뭐 보통 육십 킬로그램 잡고 실내에서 움직였을 때 차가 약간씩 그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또 어떤 분들은 싫을 수도 있죠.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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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근데 기본 차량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수평을 어느 정도는 잡을 수는 있죠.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지금 앞에 서 있는 차는 이제 일 점 이 톤입니다만, 일 톤도 똑같은 거죠.
예.
일 톤, 봉고, 포터 다 똑같은 거죠.
일, 일 톤과 일 점 이 톤의 차이점은 여기 보시면 일 점 이 톤은 리프 스프링 타입이고 일 톤과 봉고 쓰리는 upper arm 타입이기 때문에 이 구조가 좀 현가장치가 틀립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일 점 이 톤 같은 경우는 프레임과 리프 스프링 사이에 들어가는 그 보조 역할로 에어 스프링을 개발을 해서 지금 보조 현가장치를 달아놨고, 그 다음에 쇼크업소바, 쇼크업소바의 상부에 에어 스프링을 튜닝을 해서 지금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일 톤과 봉고 쓰리는 쇼크업소바만 적용이 되고, 그리고 일 점 이 톤은 저 스프링 사이에 들어가는 추가, 예, 추가로 그 추가 사양으로 그게 한 가지 더 추가됐습니다.
음. 음. 아, 요거까지. 네.
에어스프링이.
아, 이게 요런 이제 어떤 기능을 하는 건가요? 앞에 있을 경우에 또?
이제 적차 시에는 크게 못 느끼겠지만 그 공차 시에 고객분들이 공차 시 운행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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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그 승차감 때문에 많이 하시죠.
음. 아, 이 화물차는 짐이 실려야 승차감이 좋잖아요, 사실은.
예, 그렇죠.
안 실렸을 때, 그렇죠.
예, 앞에가 굉장히 추, 충격이 심하거든요. 예.
아, 그럴 때 이게 있으면 훨씬 더 좋다.
그래서, 예.
그러면 대표님, 캠핑카일 경우에는 항상 짐이 실려 있는 거잖아요, 무게가.
예. 그렇죠. 예.
이러면 앞에 있는 장치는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앞에 있는 장치는 속옵쇼버만 저희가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톤 차나 이런 거.
아, 쇼옵쇼버라는 게 여기에 있는 요거죠, 요거.
예. 예.
요거. 네.
그거하고, 예, 그거 속옵쇼버만 장착을 해드리고 있고, 예.
음, 이게 설치하는 거는요, 와서 얼마나 걸립니까, 시간이?
네. 삼 일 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일 정도 작업한다.
예, 예.
아, 그럼 설치가 되고, 이게 이제 어떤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건 이미 다 테스트 끝난 거죠.
네, 다 테스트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요게 돼 있으면은 캠핑카 같은 경우 굳이 허브 스페이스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캠핑카 같은 경우는 차 폭이 넓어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전성, 그 타이어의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상부, 상부가 높기 때문에 안전성 때문에 스페이스를 넣는 거고, 요 중량을 이제 하시는 분들은, 짐을 좀 무겁게 실으신 분들은 타이어와 타이어끼리 간섭 때문에 스페이스를 넣는 거거든요.
네. 아, 아,
그리고 외부에서 봤을 때 캠핑카가 기존 그 뭐야, 트레이드보다 넓기 때문에, 차폭이 넓기 때문에 그 폭을 맞춰주기 위해서 넣는 거지, 그 무진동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넣는 건 아니거든요.
허브 스페이스 쓰는 거다. 음. 그러면 대표님 생각에, 어, 일 톤 베이스의 캠핑카, 요런 차들이 특히나 이제 주행 안전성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게 들어갔을 경우에 어떤 게 가장 좋아지는 거예요?
예.
캠핑카를 기준으로 봤을 때 대표님.
캠핑카 기준으로 봤을 때 승차감이죠.
승차가.
예, 그분들이 가장 원하는 뭐 가구 뒤틀림이나, 그 다음에 내부에 싣고, 싣고 다니시는 뭐 짐들이 막 흔들리잖아요.
네. 아. 네.
흔들리고, 그 다음에 가구가 이 시간이 지나면 다 뒤틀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게 충격 때문에 다 뒤틀리고 하는 거거든요.
아, 어.
그러면 충격 때문에 이 현가장치를 바꾸는, 무진동 에어 서스펜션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주행 안전성은요?
주행 안전성은 차량이 항상 그 높이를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뭐 캠핑카 같은 경우 뒤에가 짐을 항상 적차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뒤에가 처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스프링 같은 걸 많이 보강을 하세요.
어. 음. 네.
그러면 캠핑을 갈 때 무게와 올 때 무게가 또 틀리잖아요.
네.
그럼 그런 무게 차이 때문에 뒤에가 쿠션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나빠지고 짐을, 스프링을 많이 보강을 해놨기 때문에 쿠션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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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쉬운 얘기로 뭐 달구지?
음.
<laughs> 이런 느낌 많이 받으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게 장착이 됐을 때 아까 올렸을 때는 높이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예.
캠핑카일 경우에는 그것도 이제 만약에 짐이 많이 실리거나 뒤가 좀 무겁다 했을 때는 올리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올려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차고가 너무 높아서 다니기가 안 좋다 그러시면 좀 내려셔도 되고, 서 있는 상태에서 내려놓은 상태에서 뭐 타, 사람이 타고 내리고 하는 것도 높으면 힘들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애기들이 타, 타고 내리고 할 때도.
네, 네.
예, 그런 부분. 예.
아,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좀 올리고 내리고 좀 보여주시죠.
예.
되게 특이하던데. 네, 여기 앱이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쫙 한번 올리면, 어, 상당히 빨리 올라갑니다.
예. 이건 손을 빨리 하면 빨리 올라가고요. <laughs> 손을 천천히 하면 천천히 올라갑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가스가 여기 들어있는 건가요?
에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여기 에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압축된 공기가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압축 공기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
네. 이렇게 장착이 되고 안정성도 다 테스트 끝났습니다.
예.
어, 주 타겟은 사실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제 화물 하시는 분들이죠.
예.
요 특장 하시는 분들, 또 일 점 이 톤 트럭이나 또 일 톤 트럭으로 뭐 운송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가장 필요한 거죠, 사실은.
예. 네, 운송하시는 분. 예.
그죠?
네.
근데 캠핑카도 아, 충분히, 네, 네,
네, 캠핑카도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신다고 안전성을 위하-, 원하신다면 가능한 거죠.
네.
예.
네, 캠핑제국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렇게 이제 소형 화물을 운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일 톤 트럭을 운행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관심 있으시면 여기 국도특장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여기가 전라북도 김제입니다.
예. 네.
백구공단.
백구 특장차 단지입니다.
전화번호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공육삼 오사팔 삼이육육입니다.
네. 네. 그리고 캠핑카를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도 아, 난 무게중심이나 좀 주행성이 좀 약간 좀 보강하고 싶다 하시면 와서 삼 일이면 장착 끝난다는 거죠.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자, 가격이 이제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설치해서 앞에, 아, 뒤에 이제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 아까 들어간 거 장착이 돼 있고, 앱 깔아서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쇼바 작업 추가로 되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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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캠핑카일 경우에는 하나가 빠진다 그랬죠?
캠핑카가 빠지는 게 아니고요.
네.
일 톤 차하고 봉고 쓰리는 그, 예, 일 톤 차하고 봉고 쓰리는 리프 스프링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그 스프링 사이에 들어가는 bellows 작은 에어백이 조그만한 게 빠집니다.
아, 일 톤 차. 네, 네. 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런 속업쇼바만 들어갑니다.
네. 자, 그러면, 자, 다 정리하겠습니다.
네.
캠핑카는 대부분 일 점 이 톤은 없거든요.
네.
일 톤이 많기 때문에 하나가 빠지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일 톤이죠. 예.
그럼 그렇게, 그렇게 해도 가격은 동일한가요?
일 점 이 톤은 오백이고, 지금 봉, 어, 봉고 쓰리 포 톤은 사백오십입니다.
네. 네. 아, 사백오십.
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리프 스프링이 빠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일 점 이 톤은 오백.
예. 예.
이제 캠핑카에 적용되는 일 톤들은 사백오십만 원이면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부가세는 별도.
별도입니다.
기존에 화물 운전하시는 분들은 오백만 원.
네. 네.
네. 이렇게 앞뒤로 다 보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조향장치도 좋아지고, 예, 무게중심에 따른 주행 안정성도 확보가 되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어, 화물 경우에는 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상하차 시에 네, 또 유리할 수 있는 네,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국도특장 보시면 지금 작업하는 게 이런 차량들이에요. 저 안에까지 공장이 있는데 되게 크네요.
네, 이쪽은 저희 이제 사후관리, 저희가 생산해서 나가는 차들의 일반 수리나 보증 수리, 이런 사후관리 쪽을 하, 전담하고 있는 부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이 가변축이나 신차들 가변축 장착 사업을 하고 있는 파트고, 가변축은 뭐 상용차에 거의 다 달고 있는 차량들이고, 그리고 저쪽 앞쪽에 있는 공장동이 저희 이제 연구 개발하고, 그다음에 일 톤 무진동 다는 공장이고.
네. 아. 아. 이렇게 몇 년째 하신 거죠?
제가 스물아홉 살부터 시작했습니다.
서스펜션 가변축은 지금 연세가
예, 마흔여섯입니다.
<laughs> 이십 년, 네, 이십 년 동안 네, 이렇게 한 길만 걸으셨는데 이렇게 새롭게 일 톤 베이스, 일 점 일 톤 베이스도 에어 서스펜션 작업을 네, 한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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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써 있습니다.
네.
국도특장. 네, 그래서 아, 주행 안전성을 높일 수 있는 차량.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